코로나십구 이후 카페 가기 어려워지면서 인기 급상승 중인 캡슐 커피 머신. 편리하고 맛도 좋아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좋다.
그런데 먹을수록 쌓여가는 캡슐 쓰레기. 이거 다 어떻게 처리하지? 캡슐 커피를 마시면 생기는 캡슐 쓰레기. 모양도 성분도 제각각이라 버리기 까다롭습니다. 국내에선 한 브랜드를 빼곤 캡슐을 수거하는 커피 회사가 없어 소비자가 알아서 처리해야 합니다. 캡슐을 버리기 위해선 가장 먼저 커피와 캡슐을 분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거 쉽지 않습니다. D사는 비닐 안에 또 비닐이 있고 I사는 오프너를 이용해야만 뚜껑이 겨우 열립니다. 캡슐과 커피 찌꺼기를 분리한 후엔 플라스틱과 알루미늄은 분리배출, 커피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분리배출을 해도 캡슐은 재활용되기 어렵다는 사실 아셨나요? 우리가 분리배출한 재활용품들은 선별장을 거쳐 수작업으로 재질에 따라 선별됩니다. 하지만 캡슐은 크기가 작아 선별되기 어렵고 두 개 이상의 재질로 이뤄진 복합재질 캡슐의 경우 재질별 선별이 어려워 보통 쓰레기로 처리됩니다. 아무리 소비자가 열심히 분리배출해봤자 쓰레기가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쓰레기 없이 캡슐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찾아냈습니다. 스테인리스 캡슐. 원두가루를 담는 캡슐과 누르는 댐퍼로 구성됐는데요. 장비를 깨끗이 씻은 다음 캡슐에 원두가루를 넣고 댐퍼로 꾹 누르면 준비 끝입니다. 커피를 내리고 맛을 볼 차례. 음, 여전히 좋다.
좋다.
캡슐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 뿐더러 어떤 원두든 사용할 수 있고 경제적이라는 장점도 있죠. 하지만 이용 및 세척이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편리함이 강점인 캡슐 커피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국가가 나서서 플라스틱 캡슐 커피를 규제하기 시작한 나라도 있습니다. 스페인 발레아레스 주정부는 이천십구 년 캡슐 커피를 포함한 일회용 플라스틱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캡슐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도 생겨났죠. 헤일로라는 해외 캡슐 커피 브랜드는 퇴비로 분해되는 캡슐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커피 캡슐 관련 규제가 아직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런 규제는 적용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이제 해외의 어떤 규제 동향도 계속 분석을 해서 적정한 이제 회수 재활용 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방안을 좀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의 선의에만 기댈 것이 아니라 정부와 기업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소비자가 마음 편히 커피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